자, 어제도 이제 저희가 crested gecko가 또 추가로 들어왔는데 오늘 이제 feeding을 하다 보니까 이 친구들의 등짝이 좀 이뻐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릴리 화이트들도 많이 들어왔는데 등을 보시면은 도살이라 그러죠. 이 등을 보시면은 이렇게 좀 깨끗한 무늬가 좀 별로 없는, 옆구리에는 이렇게 무늬가 있는데 등에는 이 작은 점들이 이렇게 몇 개밖에 없어요. 요거를 이제 점점 이제 무늬가 없는 개체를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이제 solid back이라고 해서 여기에 이제 무늬를 없애버린 그런 친구들이 또 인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번식이 많이 되고 있는데, 등에 탈피 껍데기가 자 해서 아무튼 그런 개체들 위주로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밥을 주다 보니까 이 친구들을 여러분들한테도 좀 보여드리고 싶다. 자, 여기 벌써부터 solid back 친구가 한 마리가 보이는데요. 한번 까서 등짝을 한번 볼까요? 자, 요렇게 얘는 이제 등짝에 무늬가 없는 solid back 중에서도 좀 특이하네요. 약간 쥐 파먹은 듯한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요즘 big dorsal이라 그래가지고요. 이 등을 dorsal이라고 하잖아요. 등이 좀 두꺼운 친구들, 그런 친구들을 big dorsal이라고 하는데 얘는 반대로 등이 굉장히 좁네요. 특이한 친구네요. 좁은 등을 가졌지만 무늬가 없는 깨끗한 solid back을 가진 이런 친구들이 지금 저희 매장에 굉장히 많아요. 어제 또 들어왔기 때문이죠. 자, 뚜껑을 닫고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제 있잖아요. 이렇게 검은 무늬가 있는데 얘도 깨끗하네. 깨끗한 이제 solid back을 가지고 있죠. 이런 등이 깨끗한 그런 질감이 이 릴리 화이트에서 특히나 이제 표현이 잘 됩니다. 요즘 이제 번식이 되는 릴리 화이트들이 대부분 이제 breeder분들도 이제 등에 무늬를 빼는 그런 방향으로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도 지금 이렇게 solid back 친구들이 많은 거죠. 이 친구도 solid back. 얘는 근데 등도 등이지만 이 body 색감이 굉장히 예쁘네. body가 진해가지고 대비가 진해가지고 예쁘네요. 크레를 약간 사람으로 따지면은 우리도 이제 등에 이제 약간 등드름이 있으면은 별로 보기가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몰라도 요즘 이렇게 등이 깨끗한 이런 친구들이 인기가 많습니다. 얘도 그러네요. 얘도 깨끗하게 깨끗한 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양 옆에 핀이 하얀색으로 이렇게 쭉 라인이 풀 핀인가요? 풀 핀이네요. 풀 핀이다 보니까 이제 등에 이렇게 하얀색으로 쫙 라인이 들어가서 이 텅 빈 등이 오히려 더 돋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구리가 이제 릴리다 보니까 하얀데 등은 이제 핀 쪽만 하얗다 보니까 또 이게 또 매력인 것 같네요. 얘 같은 경우도 이제 등에 패턴이 많이 없죠? 아직 새끼라 가지고 굉장히 귀여운데도 이 solid 형질의 등을 잘 보여주네요. 얘 같은 경우는 이쁜데 등에 이게 <laughs> 빨간 점이 3개, 빨간 점이 3개가 있는 아주 독특한 친구입니다. 뭐죠 이거? 빨간 점 3개. 보는 관점에 따라서 굉장히 거슬릴 수도 있지만 굉장히 특이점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이 친구의 매력 포인트가 무려 3개. 뭐 그라데이션, 머리통부터 이제 꼬리까지 점점 하얘지는 그라데이션. 이것도 굉장히 특이합니다. 머리부터 발색이 점점 밝아지고 있어요. 좀 해가지고 우리 매장에 있는 애들 중에서 좀 많이 제일 거의 작은 사이즈. 얘도 solid back. 조금 사이즈가 작다 이거. 조금 키워보신 분이 데려가시던가 아니면 저희가 좀 더 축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분양가를 이미 책정을 했고 쇼핑몰에 업로드는 됐습니다. 얘 같은 경우도 약간 붉은 느낌이 많이 납니다. 특이합니다. 얘도 약간 불그스름한 그 기본적인 바디 색감이 불그스름한 친구네요. 굉장히 진한 발색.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런 친구들도 좋아합니다. 대비가 좀 이렇게 명확하게 있는 친구들이 뭔가 강인한 느낌, 또 이렇게 선명한 느낌. 얘가 더 그러네요. 얘가 진짜 예쁩니다. 얘가 이거 개체 식별 코드 이거 개체 저 이름 가르쳐 드리면은 아마 바로 분양이 가지 않을까. 자, 서비스입니다. 자, 정말 이쁩니다. 자, 둘 다 릴리지만 이렇게 보면은 같은 조명에서 이렇게 딱 보면은 기본적인 발색 차이가 굉장히 심하죠. 이 회색빛이 도는 친구, 그 다음에 이렇게 완전 불그스름한 릴리. 다양하게 있습니다. 될성부른 나무입니다. 될성부른 나무. 깔끔한 이제 쿼드. 자, 예쁩니다. 저렴하다. 정말 정말로 저렴하다.
이거 이렇게 해도 되나 싶어요. 등이 깔끔하고 이 친구도 깔끔하고. 허리 아픕니다. 이거 지금 일일이 다 까서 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것 같고, 영상으로는 여기까지 일단 보여드리고, 저희가 매장에 지금 있는 개체들이 전부 이제 쇼핑몰 업로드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릴리화이트 solid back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매장 오셔가지고 구경하시면은 좀 취향껏 제대로 좀 야무지게 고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얘는 발가락이 이제 붙어 있어가지고 B급이라. 그리고 얘는 이제 solid back과 반대로 등이 이렇게 좀 약간 다단계 느낌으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1단, 2단, 3단, 4단 나눠져 있죠. 약간 sable 느낌 나는 노멀입니다. 뭐 이런 애들도 있어요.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쁘죠?